본 영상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저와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 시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멸치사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웹소설은 배우로서 살겠다입니다. 고광 작가님의 작품이며 장르는 현판 회귀물입니다. 연기를 하는 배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무협, 판타지, 헌터물 보다가 이런거 보면 상당히 재미있으니 한 번도 접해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한 남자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남자에겐 삶에 대한 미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남자는 누군가가 보기에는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강이 보이는 집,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아는 대한민국 명품 조연 배우. 하지만 이 남자는 왜 이렇게 죽어가는 중에 삶에 대한 미련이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을까요? 그건 바로 어머니입니다. 어린 시절 그의 말이면 무엇이든지 믿어주고 지켜주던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한 극심한 우울증 및 삶의 이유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 밥 먹듯이 거짓말을 일삼았으며 어머니가 자신에게 베푸는 감동을 항상 당연하듯이 생각했던 이 남자는 결국 어머니가 죽고 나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조연 배우로서 한 번이라도 시상식에 어머니에게 고맙다고 한마디 못한 것이 그렇게 서러웠고 어머니가 보내주던 반찬을 아무렇지 않게 버리고 얼굴 한번 보러 오겠다는 어머니를 매몰차게 거절했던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버틸 힘도 정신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불빛을 향해 날아드는 분화방처럼 축 늘어졌습니다. 그런데 웬걸, 두 사람이 누우면 가득 찰 것만 같은 단칸방, 벽지는 오래되고 낡아 곳곳에 곰팡이가 피었고 누리끼리한 때가 배어 있습니다. 분명 이곳은 중학생 무렵부터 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영도의 사글세 단칸방이었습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어머니의 얼굴 돌아왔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눈을 떠보니 14살의 어린 시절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삶은 그저 악몽이었던 걸까요? 어느 쪽이라도 좋습니다. 장영국, 그는 이번 생이나 지난 생의 후회를 모두 지우고 대배우가 될 수 있을까요? 배우로서 살겠다 이 작품을 보면서 느낀 게 작가님 필력이 정말 좋다는 점입니다. 정말 읽는 내내 소름 돋으면서 봤습니다. 어떠한 장면을 표현하고 묘사하는 장면도 너무 좋았고 문체, 문장의 개성적 특색이라고 하나요? 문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댓글에서부터 대작이라는 말에 약간 기대하고 봤는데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주인공 장영국은 사실 회귀 전 만년 조연만 하는 조연 배우였습니다. 주인공의 친구 역할이나 악역 등 항상 주인공은 할 수 없는 얼굴상을 가지고 있다는 평을 많이 받았었죠. 그런데 이번 생에서는 마음을 고쳐먹어서 그런지 얼굴도 주인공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영국이 어린 나이부터 하고 싶은 거 다 합니다. 심지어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를 영국이가 하는데 이 광고하는 거면 말 다 했죠. 네이버 시리즈에서 27화를 보고 카카오 페이지로 넘어오면 엄청난 절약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고광 작가님의 배우로서 살겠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필력도 좋고 배우 관련 소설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작품입니다. 위에 말했다시피 어느 하나 독점 연재가 아니기 때문에 문피아 네이버 시리즈에서 27화를 보고 카카오 페이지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